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저는 전 개그맨 출신 최형만 목사입니다. 이번에 좋은 책이 나와서 여러분에게 추천을 하고자 합니다. 샘솟는 기쁨 출판사에서 나온 우리 김건우 목사님의 예수께 진정한 복을 배우다. 그렇습니다. 우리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타락했죠. 네. 그 죄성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복을 구할 때 땅의 것을 구합니다. 그것을 땅의 것이라고 얘기하고 세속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드리고 바치고 섬기면서 신에게 뭔가를 얻어내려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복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예수께서는 진정한 복을 무엇이라고 말씀하셨을까요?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십계명을 받아 돌아왔습니다. 자, 그 십계명을 받아 돌아온 것처럼 예수께서도 산에서 이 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십계명을 간단히 요약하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그런데 예수께서는 여호수아가 땅을 정복하는 것처럼 정말 중요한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산상수훈의 그 진정한 복은 바로 우리의 마음을 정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팔복, 심령이 가난하고 애통하고 온유하고 의에 주리고 목마르고 그리고 긍휼히 여기고 마음이 청결하고 그 다음에 화평하고 또 의를 위해서 박해를 받는 자는 천국을 가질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산상수훈의 내용의 책들을 읽어가면서 저와 여러분이 마음을 하나하나 정복할 때 심령이 가난한 것부터 시작해야 할 것입니다. 샘솟는 기쁨에서 나온 이 귀한 책 여러분에게 강추합니다. 여러분 이 책을 읽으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진짜 준 마음, 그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너희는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노라. 너희는 이 세상을 본받지 말라. 마음을 새롭게 하라. 그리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그것을 분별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이 산상수훈을 통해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통해 이 책을 통해 저와 여러분이 진정한 복, 예수의 마음을 갖는 그러한 복을 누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책을 강추합니다.